안녕하세요. 아프리카 비제이 교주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피나 딜러로 우마왕 쳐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스피나 딜러로 우마왕을 친 영상을 제가 녹화를 했었었는데 그게 파일을 제가 정리하다가 삭제를 했는지 파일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늦었, 늦었어요. 영상을 찍는데 올리는데. 예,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녹화를 해서 올리는 거라서 한번 이번에 스피나로 과연 몇 등을 달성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보스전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죠? 가볼까요? 현재 보스전 같은 경우는 물리공격 면역이다 보니까 세인이나 주피를 사용할 수가 없고 스피나나 풍연을 쓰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 계정에는 풀스펙 스페, 스피나를 준비해놨기 때문에 스피나로 한번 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들어가기 전에 덱을 한번 훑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딜러에서는 스피나를 넣어놓은 상태인데요. 스피나 같은 경우는 지금 약속을 끼고 있습니다. 약속을 끼고 있는 상태에 뭐 방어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생반이나 아니면 뭐 생생들 많이들 끼시더라고요. 장신구에는 용기의 치댐, 그리고 보석에는 스제의 약댐증, 치댐증을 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옵션, 전장 옵션에는 공격력 구백짜리 삼 옵을 끼고 있고요. 잠재 능력을 들어가 보면은 공격력과 치댐증, 약댐증을 삼십 레벨 찍어둔 상태고, 우마왕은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마왕은 지원형이기 때문에 지원형 삼십 레벨까지 풀로 찍어둔 상태입니다. 이 정도면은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스펙이라고 확신할 수 있겠죠. 이렇게 스피나를 뒤에 준비해주시고, 앞열 같은 경우는 현재 레이첼, 헤브니아, 카르마, 벨리카를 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는 음, 헤브니아를 넣었을 때 저번에 다른 우마왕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헤브니아를 넣으면은 삼 턴밖에, 삼 턴 동안에 풀딜을 넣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적으로 우마왕이 반격을 많이 쳐주면 쳐줄수록 고득점을 낼 수가 있고, 우마왕의 반격이 안 나오면 안 나올수록 득점을 내지를 못해요. 아까 전에 제가 방송하면서 대리했던, 대리했던 계정 중에는 십 분을 풀로 쓴 계정이 있었는데, 또 다른 계정은 또 한 칠 분쯤 되자마자 바로 삼 턴이 돌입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극과 극이다 보니까 이 헤브니아에다가는 요즘에 잠재 능력에 이제 석화 면역이나 기절 뭐 석화 면역이나 그, 그 강철의 포식자에서의 그 마비 면역을 넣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헤브니아만 그래도 좀 살아있으면은 뭐 턴감이나 이런 걸 쓸 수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해주시면은 또 고득점을 한 번 더 노릴 수가 있겠죠.
우선은 지금 현재 헤브니아가 반격률이 가장 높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세나급 반격에 여기에는 이제 보석, 보스전 보석 반격을 끼고 있네요. 레이첼을 볼까요? 레이첼도 세나급 반격인데 레이첼 같은 경우는 각성이 돼 있죠 지금. 이렇게 되면은 레이첼이 좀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 계정 헤브니아가 끼고 있는 장비도 한번 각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블루스택이 살짝 렉이 걸리네요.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헤브니아가 반격률이 이 퍼센트 정도가 더 높겠죠. 그리고 속공, 전체적으로 여기서는 속공템을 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치명타템을 끼는 거는 카르마밖에 없는데 치명타의 관통으로 쪼를 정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치명타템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그냥 초월 잘 되어 있는 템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치확 치댐을 넣고 있는데, 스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벨리카를 안 넣으시고 아라곤을 넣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원관통 덱이기 때문에 카르마의 스제가 들어가야 되는데, 벨리카를 넣, 넣었을 때는 스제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투관통이죠. 벨리카랑 카르마랑 둘 다. 그러다 보니까 스제까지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음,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벨리카 같은 경우는 그냥 속속에 뭐 생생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벨리카나 아라곤 중에 삼 홉이 있는 걸로 써주시고, 그리고 삼 홉이 둘 다 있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거 같은 경우는 벨리카보다는, 아, 아라곤보다는 벨리카가 좀 더 안정적으로 칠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앞열의 서-, 설명도 끝났는데요. 항상 여기서 키포인트는 헤브니아가 레이첼보다 반격률이 조금 더 높아져야 되고, 헤브니아 같은 경우는 삼 홉을 꼭 끼고 있어야 된다는 거. 삼 홉이 없으신 분들은 어, 원관통은 죽어도 안됩니다. 헤브니아 같은 경우는 삼 홉이 있어야지 전체 쿨감이 되는 거고, 삼 홉이 없으면은 뒷열만 쿨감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펫은 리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들어가기 전에 또 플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렇게 막기 확률 감소와 반격 확률 증가, 아, 막기 확률 증가와 반격 확률 증가, 그리고 방어력 감소. 스피나 같은 경우는 확정 치명이기 때문에 막기를 안 내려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도 치명타를 감소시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속공을 좋아하는 케이스인데 속공을 감소시키면은 턴이 좀 빨리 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치명타 확률 감소를 쓰고 내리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마왕도 마법형이기 때문에 마법 데미지 감소, 그 다음에 기본 데미지 감소와 그리고 스피나기 때문에 백사십오를 내려서 마법력 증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들어가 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등이 일억을 쳤는데요. 과연 턴만 잘 받쳐준다면 제가 봤을 땐 이것도 구천만 이상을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턴이 얼마나 받쳐주는지 그게 정말 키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건 반격을 잘 쳐줘야 돼요. 우마왕이. 우리 우마왕님께서 반격을 얼마나 쳐주시냐에 따라 좀 달라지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는 투관통이기 때문에 이렇게 메테오랑 카르마의 과오의 화옥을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테오를 한번 툭 내려주시면은 그래도 벨리카도 어느 정도의 무기 속속은 껴주셔야 돼요. 아, 아예 무기를 안 껴놓고 가면은 저 쪼를 못 잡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무기는 착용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여기서 불새를 한번 날려주시고요. 불새랑 염화와 그리고 벨리카 증폭까지는 최대한 빠르게 돌려주셔야 됩니다. 지금 또 반격을 안 치기 시작했죠? 예, 좀 살짝 불안불안하네요. 벌써부터. 지금도 반격을 안 치는데요. 음흠. 이러면 좀 약간 곤란해지는데 벌써 지금 헤브니아 턴까지 지나가 버린 상태라서 조금 약간 곤란하긴 하네요. 반격을 좀 잘 쳐줘야지 저 고득점을 낼 수가 있는데 반격이 안 나오니까 점수가 좀 빡빡하게 빠르게 치지 않으면은 아마 증폭도 다 못 쓰고 죽을 수도 있어요. 삼 턴이 다 가버릴 수가 있어요. 스피나 증폭은 반격 확률 상승이 돼버리기 때문에 만약 반생을 끼고 계시는 스피나라면은 절대적으로 이거를 빠르게 먼저 쓰, 쓰시면 안됩니다. 스피나가 반격 확률이 헤브니아보다 높아지게 되는 순간 카르마의 쿨증이 돌지가 않아요. 과오의 화옥이 쿨이 빠르게 돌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저거는 좀 천천히 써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서 또 반격을 안 치네요. 지금 현재 반격을 세 번 연속으로 안 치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벌써 이 턴으로 넘어가는 길인데 너무 불안한데요. 지금 아직 오백만 밖에 못 친 상태거든요. 최대한 반격이나 우리 팀 속공이, 스킬 후 속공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스피나의 스킬 후 속공 나이스였죠. 여기서 가시장벽을 한번 더 날려주십니다. 가시장벽. 그렇죠. 어이, 스피나가 스킬 후 속공이, 아, 아, 이건 평타였군요. 아, 우망이 지금 반격을 한 번도 안 치고 있어요. 어허. 지금 이제 이 분 삼십 초인데 이 스킬 두 번 다 돌게 되면은 이제 그거 되거든요. 스킬이 두 번 다 돌면 바로 턴이 지나가지고 턴이 벌써 이 턴이 되거든요. 한 삼 분쯤에 이 턴이 될 것 같네요. 지금 현재 분위기를 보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옛날에, 옛날부터 보스전을 좀 많이 해오던 비제이로서, 그러니까 방송하던 사람으로서 보스전의 반격 확률이 좀 약간 체감상 좀 감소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옛날에는 이렇게까지 반격을 안 쳤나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턴이 또 빨리 가고, 오, 요 근래 왜 이렇게 턴이 빨리 가지 하는 의문점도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저의 체감상의 느낌일 텐데, 그래도 확실한 건 옛날보다 반격이 안 나오는 느낌은 진짜 많이 들긴 들어요. 조금은 불안하신 분들은 그냥 나는 안정적으로 십 분을 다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제일 좋은 건 에스파다 제이크 덱이 제일 좋습니다. 에스파다 제이크 같은 경우는 기본 육 턴 면역까지는 되기 때문에 에스파다 제이크 덱이 제일 좋긴 한데, 그래도 그거는 <laughs> 버퍼가 하나 빠지는 거죠. 그쵸? 에스파다랑 제이크가 들어가면은 이제 뭐 카르마나 벨리카 같은 저런 두 명의 버퍼 중에 하나는 빠져야 되기 때문에 확실한 거는 고득점 노리기에는 조금 안 좋다는 거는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투버프 넣고 이렇게 헤브니아 넣고 도박을 하신 분들이 도박이 성공하면은 점수가 높을 테니까요. 그분들보다는 낮을 수밖에 없죠. 버퍼가 딸리니까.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냥 보스전 치실 때 요즘은 그냥 도박을 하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뭐 점수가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잘 나오면 잘 나오는 대로 도박을 한번 해보고 고득점 일 등 한번 달성해봐야 되잖아요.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점수를 좀 잘 나오게 하려고 점수를 또 높게 받으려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왕이면 도박을 해보세요. <laughs> 나, 어, 일 등 한 번씩은 또 찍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또 불새를 날려주고, 지금 반격 여태까지 한 두 번 본 것 같죠? 지금도 가만히 있어요, 우망이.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저 소가. <laughs> 벌써 이제 사 분 삼십 초가 지나가고 이제 오 분이 되는데, 지금 벌써 레이첼 평타까지 나왔다는 거는 어, 이제 평타가 두 명이 남았어요. 이 턴이 스피나랑, 스피나랑 카르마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면 한 칠 분쯤이면은 삼 턴에 돌입을 할 것 같네요. 좀 불안불안합니다, 많이. 이렇게 지금 현재 아직까지 오 분 분당 천만을 치고 있는 상태고요. 분노의 고함. 저 여기서 반격을 한 번만 딱 쳐줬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과오의 화옥으로 잡았을 때, 아, 이쪽 우망이 스킬을 바로 쓰겠네요. 과오의 화옥을 쓰면은 저쪽 이제 우망이 이법 제거 스킬을 바로 날릴 겁니다. 어, 반격. 꼭 이럴 때만 반격을 쳐요. 어? 평소에나 잘하지. 저, 어? 갓 오브 하이스쿨인가? 거기서는 조금 여자 캐릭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상반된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너무 못생겨가지고 볼 때마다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우선은 좀 집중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소리를 많이 했네요. 가시장벽. 그래서 반격 한 번에 좀 쳐줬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진짜 반격이 안 나면 이제 턴이 삼 턴까지 금방 넘어가기 때문에. 오, 근데 우리 스피나가 하드 캐리를 해주는데요. 스킬 후 속공이 지금 제대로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연타가 스킬 후 속공이 나와서 하드 캐리를 제대로 받았어요, 지금. 어이, 좋습니다. 여기서 천지개벽을 써주고요.
평타 지금 현재 육 분에 칠천만이 이제 넘어갈라 그러거든요. 이제 어둠의 포효. 그렇죠. 여기서 이제 과오의 화옥을 소환하면은 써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분노의 고함, 과오의 화옥을 쓰면은 이 친구가 반격을 한번 여기선 쳐줘야 돼요. 꼭. 안 그러면은 카르마 평타까지 넣, 어, 속공 괜찮네요. 이러면 아마 이거를 맞자마자 또 천지개벽을 한번 쓰겠죠. 어, 그렇죠. 와, 좀 아슬아슬했어요. 안 쓰는 줄 알았네요, 순간. 천지개벽, 여기서 반격, 그리고 어둠의 포효. 우리 또 스피나의 하드 캐리 한번 믿어봅시다. 스킬로 속공 한 번만 제발. 아이고, 오, 반격 좋습니다. 나이스죠. 스무스해요. 스킬로 속공까지 깔끔합니다. 그리고 가시장벽을 한 번 더 날려주시고, 이게 헤브니아 각성기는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이게 사라져요, 버프가. 예, 이 법 제거에 사라지다 보니까 저거는 좀 써야 되는 그 의미를 살짝 모르겠더라고요. 확실한 거는 저걸 쓰고 각성기를 쓰면은 데미지가 많이 증가가 되긴 하니까 그거는 각성기를 쓰기 전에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벨리카 증폭이 끝나기 전에 각성기를 한번 써줘야 되는데 벨리카 증폭이 벌써 끝났네요. 그렇죠? 스킬 속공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저도 저거를 체크를 못했는데 벨리카의 증폭이 벌써 끝나버린 상태입니다. 조금 아쉬운데요. 증폭을 좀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딜을 넣었으면 확실하게 큰 딜이 들어갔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원래 우리 예상 같은 경우는 칠 분쯤이면은 삼 턴에 돌입할 뻔했는데 스피나의 하드 캐리랑 그리고 우망이 이제서야 반격을 좀 쳐두다 보니까 슬슬 괜찮은 상태가 됐네요. 여기서 어둠의 포효까지 한번 해주시면은 지금 현재 팔 분인데 카르마 턴까지 다 끝난 상태거든요. 지금 카르마가 턴을 방금 쳤던 상태고, 여기서 이제 우망의 속공, 우선은 스피나의 각성기를 이제 슬슬 써두도록 하겠습니다. 헤브니아 각성기를 쓸 시간은 없는 것 같아요. 아, 확실하게 데미지가 조금 낮은 것 같아요. 좀 아쉽죠. 이렇게 지금 벌써 카르마의, 아니, 우망의 삼 턴이 돌입됐고요. 이제는 턴이 지나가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석화가 들어가겠죠. 이제 확률적으로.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벨리카 같은 경우에는 죽어도 상관없어요. 벨리카는 어차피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벨리카 같은 경우는 큰 지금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카르마의 화옥을 한 번 더 날려주시고요. 이렇게 지금 스킬 한 두 방, 세 방, 한 네 방 정도만 치면은 일억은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럼 지금 가장 키포인트는 스피나가 석화가 안 걸리는 거가 지금 제일 중요한데, 지금 속공 아직 헤브니아 평타도 아직 안 나온 상태입니다. 현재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우리 스피나의 스킬 한 네 방에서 다섯 방 정도만 치면은 괜찮은데요. 그렇죠. 스킬 후 속공 나이스였죠. 가시장벽.
지금 우망에 이제 천지개벽이 슬슬 나올 텐데요. 헤브니아가 이제 턴이 끝났어요. 헤브니아는 아마 이제 석화가 들어오면, 석화 스킬이 떨어지면 석화가 걸릴 겁니다. 큰 확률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천지개벽 방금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천지개벽이 들어오고 우리 스피나의 아래쪽 스킬을 한 번 더 날려줍니다. 그럼 이제 쪼를 한 번 더 소환하고 카르마의 과오의 화옥을 아마 마지막 스킬이 될 것 같네요. 현재 일억은 넘어간 상태네요. 아, 아주 스무스하게 그래도 잘 점수를 냈어요, 생각보다. 여기서 라스트 과오의 화옥을 한번 딱 쳐주시면은 어느 정도 점수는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겠죠. 최대한 십만 점 정도 오른 것 같아요. <laughs> 출혈의 관통 버프 제거. 여기서 스피나 스킬을 한 번 더 때릴 수가 있겠, 있을 것 같아요. 아, 스피나가 죽었네요. <laughs> 조금 아쉽습니다. 확실하게 광폭화된 보스들의 데미지는 딜러들이 버티기는 조금 많이 힘겹긴 해요. 그래도 칠만큼 친 것 같은데 아까 일억 넘으신 분이 한 세 분 정도밖에 안 되시다 보니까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는 오 등 안에는 안착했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는 최대한 바로 나가진 않고 죽는 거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꾸액이 또 죽으면 또 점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요, 생각보다. 한 사람이 죽을 때마다 이렇게 한 사람이 죽을 때마다 꾸액을 한 번씩 써주면은 생각보다 그래도 몇만 점이라도 더 올릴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꾸액을 한 번 더 쓰겠죠? 그렇죠. 꾸액! 팡! 좋습니다. 삼만 점이 더 올라갔네요. 깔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스피나 딜러로 치는 방법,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요. 과연 이게 사 등이 맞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렇죠. <laughs> 교주 보셨습니까? 이 꾸액의 하드 캐리. 어, 사 등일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꾸액가에서 점수를 조금 더 올려서 삼 위까지 올려놓은, 하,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조금만 더, 아까 레이첼이 일어나자마자 석화가 풀리자마자 꾸액이 한 번 더 나오고 좀 스킬, 스피나도 스킬 한 방이 더 들어갔으면 이 등까지도 노려볼만 했는데 그게 살짝 좀 아쉽죠. 아마 이거 점수의 차이는 이제 스킬 한두 방의 차이랑 각성기가 아마 벨리카 증폭이 있을 때 각성기를 썼으면 아마 일 등을 한번 노려볼만 했을 텐데 그거를 제가 좀 checking을 못한 게 조금 아쉽네요. 생각보다 스피나의 스킬 후 속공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래도 현재 이렇게 삼 위를 달성했습니다. 여기서 점수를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은 헤브니아의 석화 면역을 좀 더 뚫어주시면 된다는 거. 아마 지금 일, 이 등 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헤브니아의 석화 면역이 뚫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고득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헤브니아의 석화 면역을 마저 뚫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피나로 우마왕 랭커 달성하기 영상을 보셨는데요. 삼 등이면은 한 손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랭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다음에는 꼭 일 등을 다시 한번 강철의 포식자 때처럼 일 등을 한번 찍는 영상을 꼭 제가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칠게요. 다들 이번 한 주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예, 교주TV 유튜브 꼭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요. 우리 아프리카 비제이 교주 추천과 즐겨찾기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안녕!